이에 오십 부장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매 그가 엘리야에게로 올라가 본즉 산 꼭대기에 앉아 있는지라. 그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엘리야가 오십 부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오십 명을 살을지로다 하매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살랐더라. 왕이 다시 다른 오십 부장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니 그가 엘리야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속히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오십 명을 살을지로다 하매 하나님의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살랐더라. 왕이 세 번째 오십 부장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을 보낸지라. 셋째 오십 부장이 올라가서 엘리야 앞에 이르러 그의 무릎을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원하건대 나의 생명과 당신의 종인 이 오십 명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전번에 오십 부장 둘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살랐거니와 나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하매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내려가라 하신지라. 엘리야가 곧 일어나 그와 함께 내려와 왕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사자를 보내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 하니 이스라엘에 그의 말을 물을 만한 하나님이 안 계심이냐. 그러므로 네가 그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니라. 왕이 엘리야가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죽고 그가 아들이 없으므로 여호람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 유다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둘째 해였더라. 아하시야가 행한 그 남은 사적은 모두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하시야는 엘리야가 전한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오십 부장과 오십 명의 병사를 무려 세 번씩이나 보내서 엘리야를 체포하려고 했죠. 엘리야 한 사람을 체포하기 위해 오십 명으로 구성된 부대를 동원시킨 것으로 볼 때 아하시야가 엘리야를 반드시 잡겠다는 의지를 갖고 있었음이 분명합니다. 왕이 보낸 정예 부대와 맞닥뜨리게 된 엘리야. 그것도 일 대 일이 아닌 일 대 오십. 졸지에 엘리야는 큰 위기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객관적인 상황만으로 보면 엘리야는 한없이 불리해 보입니다. 오십 명의 특수부대를 무력으로 막아낼 능력이 전혀 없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무엇 때문인지 엘리야에게는 두려움이 전혀 없어 보입니다. 왜일까요? 무엇이 엘리야를 담대하게 했을까요? 엘리야는 자신이 하나님의 사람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본문 십 절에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오십 명을 살을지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엘리야가 담대히 선포했을 때 하늘에서는 약속이라도 한 듯 강력한 불이 내려왔고 엘리야를 체포하러 온 오십 부장과 군사 오십 명을 단숨에 불살랐습니다. 아하시야 왕은 자신의 공권력으로 하나님의 입을 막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그것은 커다란 착각이었습니다. 왕의 군사력은 하나님의 능력 앞에 무용지물이 되어버렸습니다. 아하시야에게 정예 부대가 있었다면 하나님에게는 그 정예 부대를 무력화시키는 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장면을 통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어떻게 보호하시는지 철저히 목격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비록 육적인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언제나 하나님의 사람들 곁에 머물며 그들을 보호해 주십니다. 엘리야가 특수요원 오십 명에게 둘러싸였을 때 불을 내려 보호하셨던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당신의 백성들을 지켜주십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지금 세상 속에 어떤 공격을 받고 계십니까? 내 힘과 노력으로 안간힘을 써봐도 막을 수 없는 매몰찬 공격 앞에 서 계시지는 않습니까? 이제 내 힘을 빼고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이 보호하십니다.
아하시야가 오십 부장과 오십 명의 군사들을 엘리야에게 세 번째 보냈을 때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내려가라. 엘리야는 이 말씀을 받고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사실 아하시야가 보낸 군사들을 따라 산에서 내려간다는 것은 위험천만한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엘리야를 눈의 가시로 생각했던 아하시야가 그냥 놔둘 리 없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엘리야는 묵묵하게 군사들을 따라 내려갔습니다. 본문 십오 절을 보니까 엘리야가 곧 일어나 그와 함께 내려와 왕에게 이르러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명령 앞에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게 되면 내게 얼마나 큰 손해가 발생하게 될지 계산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엘리야는 자신을 사형에 처할 수도 있는 아하시야 왕 앞에 서서 당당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스라엘의 그의 말을 물을 만한 하나님이 안 계심이냐? 그러므로 내가 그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엄습해오는 두려움 속에서도 사람의 눈치를 살피지 않고 주어진 사명을 타협 없이 감당했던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 무엇이 그를 그토록 용기 있게 만들었을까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 하나님께서 순종을 요구하시는 영역이 있으십니까? 우리는 엘리야처럼 주저함 없이 담대하게 순종을 선택해야 합니다. 혹시 밀려오는 두려움 때문에 순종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머뭇거리고 계시다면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용기를 힘입어 순종의 삶을 살아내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인간의 생각을 갖지 아니하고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오늘도 다스리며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승리의 여정을 걸어가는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